어떤 기본적인 사항 외에 이렇게 어떤 요구를 한다든지 아니면 특별한 내용을 이렇게 기재할 수 있다는 사실 모를 수도 있죠.
네. 대부분 모르실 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가 외식인의 성장과 성공을 돕는 K푸드 투데이입니다.
그 부분은
이번 편에서는 부동산 전문가 센추리 21 코리아의 박찬우 과장님을 만납니다. 상가 임대차와 관련해 계약기간, 임대료 인상, 특약사항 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알아두면 유용한 임대차 정보 함께 보시죠. 이 센추리 21은 제가 알기로는 아주 크고 유명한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어떤 회사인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단 저희 센추리 21 중개법인은 미국에서 최초로 시작이 됐었던 부동산 회사고요. 저희 회사 한국에 이제 센추리 21이 진출한 지는 뭐 대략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센추리 21 코리아를 런칭하기 전에는 ERA 코리아라는 중개법인 회사로 약 30년 정도 운영을 해왔었고요.
네. 아, 네네.
부동산 업계에서는 그래도 나름 뭐 알려져는 있지만 뭐 아직도 확장해 나가고 있는 그런 지금 포지션인 것 같고요.
네. 음,
저희 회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업무는 뭐 기본적으로 매입 매각, 뭐 리테일, 그다음에 주거, 거의 세 가지 파트가 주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저희 센추리 21 코리아에서 맡고 있는 직책은 리테일 사업부, 그러니까 뭐 모든 분들이 아시는 것과 같이 1층 상가를 위주로 제가 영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법인이나 개인 고객들에게 입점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물건 후보지를 저희가 추천도 하고 제안해 드리는 일을 하고 있고, 말 그대로 가운데 입장에서 중개인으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주택은 기본적으로 보통 2년 계약을 위주로 하고요.
네.
상가 같은 경우는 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계약을 하는 순간 10년이 보장이 되는 건 맞습니다.
10년이요?
법적으로 보장이 되는 기간이 10년입니다.
아, 그러면 맨 처음에 10년, 네.
네, 최초 2년에서 3년 정도 보통 개인들은 그렇게 계약을 많이 하고, 혹은 1년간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네. 오, 네.
그거는 사실 임대인과 임차인이 협의하는 거에 따라서 기간은 달라지는데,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직영 매장 같은 경우는 보통 5년에서 7년 정도 계약 기간을 가져가요.
아, 최초에.
최초 계약 기간을.
음,
왜냐하면 이제 그 각 법인 회사들의 나름 판단하는 기준이 있는데, 7년을 계약하는 이유는 감가상각 비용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본사에서 투자하는 비용이 있으니까 그것을 회수하는 기간까지 합쳐서 7년을 보는 거고, 개인일 경우에는 1년씩 계약을 하는데 그거는 사실 불안하신 분들은 장기간 계약 기간을 선호하지만 확실하게 뭐 장사가 준비되어 있고 뭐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하신다던가 아니면 본인이 창업하신다던가 길게 계약 기간을 가져가고 싶으시긴 한데 임대인들이 그걸 허락을 잘 안 해주세요.
네. 아, 네. 음, 음,
왜냐면 그 매장을 나중에 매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임대료를 더 올려서 재계약을 해야 되는 부분이, 왜냐면 임대인분들은 수익률에 좀 민감하시니까.
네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단기간 계약 기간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죠.
어, 그럼 만약에 뭐 제가 이제 뭐 국수집을 하려고 점포를 얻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 점포가 이제 뭐 1년을 계약을 했다고 치면 1년 후에 그 임대인과 협의가 이루어지면 자꾸 재계약하면서 10년까지는 갈 수 있다는 말씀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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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네.
물론 그것에 대한 보증금 임대료에 대한 기준이 있지만 그래도 임대차 보호법이 개정되면서 이제 사실 10년 계약 기간의 보장이 이루어지긴 하죠.
네.
네.
그러면 그 어떤 재계약을 할 때 그 임대료?
네. 네.
그거를 또 어느 상한이 있나요?
기준이 있어요. 금액별로 서울은 얼마, 뭐 지방은 얼마 이렇게 기준이 있는데 5% 내외로 올릴 수가 없는 데가 있고 5% 이상을 자율적으로 올릴 수 있는 지역이 있어요.
아, 네. 아, 지역마다 다르다, 요거는.
맞습니다.
그러면 그 자기가 속한 지역을 그 정보를 알아봐야 되는 거네요.
예.
그럼 서울은 어떤가요?
맞습니다.
서울 기준으로.
서울이 전세 환산가 기준으로 9억인데 그러니까 서울시 기준, 경기도 기준 이렇게 다 지역별로 나눠져 있거든요.
네네.
근데 5%를 인상할 수 있는 데가 있고 못 올리는 데가 있어요.
음, 아,
5%가 최대치가 있는데 사실 임대인은 임차인과의 계약 기간을 예를 들어서 1년을 가져간다라고 하면 임대인 마음대로 특약사항으로 그거를 빼죠. 그러니까 임대인과 임차인은 계약기간 1년 이후부터 인상률은 10%로 한다.
음, 네.
이렇게 임대인이 자기만의 색깔을 갖고 그냥 뭐 법적인 기준 없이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아,
그래서 임차인, 그러니까 서로 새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은 꼭 명확히 계약 전에 예를 들어서 3년 계약을 한다고 하면 2년 뒤에 5%만 인상하기로 한다라는 조항을 꼭 삽입을 하고 그 다음에 2년 뒤에 갱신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네네. 네. 그럼 지금 말씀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그러니까 어떤 뭐라 해야 되나 특약사항, 그러니까 임대인과의 그 특약사항을 계약서에 명시해야 된다 이런 말씀인 거죠.
네. 맞습니다. 특약사항으로 해도 되고 본 임대차 계약서에 그냥 계약 기간은 총 3년으로 가져가지만 2년 뒤에 인상률은 5%로 하되 그 이상 넘지 않는다라는 본 계약서의 조항을 삽입하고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네, 네. 아,
그거는 부동산에서 해줄 수가 있고 그 창업하시려고 하는 본사의 영업 담당자가 그 부분까지 관여를 해서 컨트롤 해주는 경우가 있죠.
네, 네. 음, 음.
네.
근데 자영업자라면은 특히나 처음 창업을 하는 분이라면 이런 어떤 그러니까 어떤 기본적인 사항 외에 이렇게 어떤 요구를 한다든지 아니면 특별한 내용을 이렇게 기재할 수 있다 사실 모를 수도 있죠.
네. 네. 대부분 모르실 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특약이나 본 계약서에 이런 거는 좀 빼먹지 말고 좀 기재를 하는 편이 유리하다 하는 것도 있을까요?
그 부분은 네. 아, 네. 당연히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임대료 인상률 관련해서는 반드시 5%든 3%든 <clears throat> 그것들은 분명히 임대인과 사전에 협의를 한 후에 계약서에 서로 합의하에 그 임대료 인상률까지 꼭 명시하시고 계약서를 작성하셨으면 좋겠고, 또 반드시 들어가야 할 내용은 원상복구 내용이에요.
네. 네. 아, 네네. 원상복구.
예, 뭐냐면 매장을 처음에 뭐 예를 들어서 권리금을 지불하고 들어가는 매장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권리금을 1,000만 원 지급을 했는데 기존에 그 계셨던 임차인이 어떤 사용하던 집기라든지 아니면 주방용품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일괄적으로 다 포함해서 1,000만 원을 지급을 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 거기 있는 기존 임차인이 쓰시던 집기나 이런 주방용품들을 만약에 새로 들어가시는 창업하시는 사장님께서 굳이 사용을 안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철거가 필요하잖아요. 철거를 하고 들어갔는데 나중에 나오실 때 임대차 계약 기간이 종료됐을 때 본인이 사용하시던 집기나 주방용품들을 철거를 다시 하셔야 되는 이슈가 있거든요.
네.
그럴 경우에는 사실 철거를 하고 들어갔으니까 나올 때는 철거를 안 하고 나가는 게 맞습니다.
네. 아,
네. 뭐냐면 그러니까 철거 비용을 최초에 투자를 하고 들어가셨으면 나중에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셨을 때는 자기도 철거를 안 하고 나오는 게 룰이에요.
네.
근데 대부분 이런 것들을 제대로 컨트롤 해주지 않거나 아니면 임대인이 그냥 떠맡기거나 그렇게 되면 새로 창업하시는 분이 철거 비용을 두 번이나 지급하게 되는 거죠.
네. 아, 그런 상황이 왕왕 있나요?
간혹 있습니다. 네.
아, 네.
어떤 경우냐면 기존 임차인이 월세를 못 내고 그냥 폐업을 했을 때, 그러니까 임대인한테 기존 임차인이 더 이상 영업이 어려워서 인건비도 안 나오고 월세도 못 내는 상황이 왔었을 때 잠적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거 철거 비용 절대 나는 돈이 없으니까 그냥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해서 임대 보증금까지 다 차감당하시고 빠져나온 경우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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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임대인이 그걸 철거를 하고 원상복구를 한 상태에서 신규 임차인을 받아야 되는데 그거를 자기 돈으로 이제 쓰실 수는 없으니까 새로 들어오시는 분이 알아서 해라 라고 얘기를 그냥 강압적으로 하시는 거죠.
네. 음.
이 매장을 사용하려면 들어오는 사람이 철거를 해 라고 임대인이 그냥 시키시는 거죠. <laughs> 네.
아, 근데 이걸 모르고 있으면, 아, 그렇구나 하고, 아, 넘어갈 수가 있다.
네. 그렇구나 할 수 있죠. 네. 부동산에서 그걸 브리핑을 할 때 예를 들면 이거 철거는 임차인 쪽에서 부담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브리핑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임차인 입장에서는, 아, 여기가 원래 그렇게 하는 거구나, 이 바닥은.
그렇죠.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왜냐면 아무래도 중개사라는 분은 전문가니까 그분의 어떤 소스를 믿을 테니까.
당연히. 그렇죠. 예, 물론 제가 부동산 쪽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부분을 뭐 명확하게 브리핑을 해주시는 부동산이 계시고, 안 그렇고 어쩔 수 없이 임대인이 그렇게 지시를 하시니까 그렇게 시키는 부동산이 있죠.
네. 네. 네.
네.
아, 참, 이거 쉽지 않네요.
네, 뭐, 네, 당연히 난감하시겠죠.
중개사님도 굉장히 많잖아요, 사실.
뭐 그게 아니면 임대차 계약이 이루어지지가 않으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지금 특약사항에서 임대료 인상률 꼭 기재하는 게 좋고, 그다음에 원상복구 관련한 내용 들어가는 게 좋고, 그다음에 또 있을까요?
네, 네. 예, 사실 더 있는 건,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네, 과장님. 근데 우리가 또 지금은 조금 이제 마스크에서 좀 자유로워졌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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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힘들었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폐업하는 매장도 많고 했는데 이렇게 어떤 계약 기간을 임차인 입장에서 다 지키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럴 때 어떤 방법이 있나요?
아, 당연히, 네, 네.
이를테면 매달 월세를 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너무 안 돼요. 이럴 때.
물론, 대부분의 임대인분들께서 허락을 해주시는 조항은 아니지만, 어떻게 협의를 하고 어떻게 설득을 하냐에 따라서 이 계약서에 이 조항이 들어갈 수 있고 없고는 정해지거든요.
네네.
중개인을 통해서 얘기를 하거나 임대인한테 직접 얘기를 하거나, 제가 조금 어렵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코로나 때 예를 들어서 1년 계약 기간을 하는데 영업을 하시다가 매출이 안 나오거나 혹은 코로나가 또 엄청 심해지거나 그랬을 때 매출이 당연히 안 나오잖아요.
네.
그럴 경우에는 서면 통보 후 3개월 후에, 그러니까 임차인은 본 계약을 종료할 수 있다라는 특약을 넣었던 사례가 있었어요.
네. 아, 아까 우리 얘기했던 특약 사항 중에 그런 조항을 넣어서 계약을 해지한 경우가 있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부분은 굉장히 예민한 뭐 조항이긴 하고 임대인분들이 100% 수용할 수 없는 조건이기도 하지만 이 부분을 뭐 한 번쯤은 말씀을 하신 후에 제안은 해봐라.
아, 네네. 아, 네. 아, 제안은 해봐라.
네, 저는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법인회사 같은 경우는 6개월이나 3개월 이전에, 그러니까 폐업 6개월 전 혹은 3개월 전에 서면 통보를 하고 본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특약이 들어가 있는 법인 회사가 있긴 합니다, 실제로.
네. 아, 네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임대인들이 가장 크리티컬하게 생각을 하시고요. 근데 그것을 개인한테 적용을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에 따라서는 개인 임차인분들이 끝없는 설득을 통해서 중개인이던 임대인과의 적극적인 협의를 하신 후에 한번 설득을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안 되더라도 저는 반드시 한 번쯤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이 부분.
아, 네. 아, 그런 특약이 있으면 정말 이제 월세 내기 빠듯하고 힘들 때는 진짜 어떻게 보면 빠르게 해소할 수 있는, 네.
네, 그렇죠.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죠. 다만 본인도 투자를 하고 들어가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신중하게 매장을 오픈을 하시겠지만 뭐 아무리 전문가여도 매장을 투자해서 오픈하는 매장은 아무도 미래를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조항은 한 번쯤은 설득을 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네. 네.
물론 이 부분을 말씀드리면 중개인 임대인분은 굉장히 싫어하실 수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진짜 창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폐업도 이렇게 어떻게 지혜롭게 하느냐, 그것도 또 중요한 문제니까.
네.
네. 우리가 또 어떤 매장에 들어갈 때 권리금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네. 네, 있죠.
이게 참 뭐라 해야 되나 아주 예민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네, 보면.
가장 예민하죠. 네.